광명에선 시가 추진하고 있는 도시개발 사업을 두고 주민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강제 퇴거 상황에 놓이게 된 주민들이 이주 대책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법적인 절차라는 광명시와 갈 곳이 없다는 주민들의 입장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름산지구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 광명시 소하동에 살고 있는 류희왕 씨. 작년 가을 법원으로부터 느닷없이 서류 한 장이 날라왔습니다. 집을 비우지 않으면 강제 퇴거를 진행하는 소송 서류였습니다.
건축물을 짓고 이주를 한 후에 철거하는 식으로 해서 하기로 하고 토지주들한테 충분한 설명을 했는데 동네 곳곳에 안 나가면 퇴거 소송하고 사업비 보상 청구한다 그러니까 그게 겁나서 지금 다들 쫓겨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구름산지구 개발 사업은 토지 보상비를 지급하는 수용 방식과 달리 개발 사업 준공 이후 토지로 돌려받는 환지개발로 진행됩니다. 토지를 돈으로 돌려받는 수용 방식과 차이가 있다 보니 사업지 내 주민들이 이주비를 마련할 방법이 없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땅만 가지고 있는 원주민들은 토지 매각 대금 없이 이주비를 마련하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사업 초기부터 주민들은 이주대책 없이는 개발을 원치 않는다며 이주대책 마련을 꾸준히 요구해왔습니다.
그러면 지장물만 받아갖고는 갈 수 없으니까 다른 대책을 세워주든가 뭘 토지를 팔아야 된다고 우리는 누누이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그 협박에 못 이겨서.
수십 년을 한 동네에 살며 토지가 전재산이나 다름없는 원주민들은 현실적으로 이사를 가기가 어렵다며 절박함을 호소합니다.
금전청산이라도 주고 땅이라도 계약금이라도 중도금이라도 받으면 나가지 말아도 나가겠다. 그런데 지금은 길바닥에 나가야 되니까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나가는 거냐. 나가야 되는데 나갈 길이 없는 거요. 돈이 없어요. 돈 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고 지장물값 그 소액을 주면 움직일 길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광명시는 법적으로 환지 방식은 별도의 이주대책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원하는 이주 대책은 뭐 내가 다른 데 살 수 있는 곳을 이제 정착을 위한 그런 이주 대책을 말씀하시는데 이게 뭐 도시개발 사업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뭐 해드릴 수는 있는 게 없어요.
주민들은 이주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단식 농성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